닭가슴살 사업하게 됐습니다.
<gasps> 진짜? 언니 여기서 지금 처음 말하는 거예요?
아, 뭔가 이 기분이 좋은가 봐. 잘 맞아.
언니, 나 기운 좋은 사람이야. 내가 진짜 많이 도와줄게. 뭘 하든 내가 옆에서 힘들 때 기운 넣어주고 더 잘 되라고.
엄마!
<laughs> 이렇게 된 건 난 진짜 인연이라고 생각해, 언니.
<laughs> 얘 작정하고 왔어.
나 그냥 왔어. 아무것도 안 하고 왔어.
아, 나 잠깐만. 나 진짜 <laughs> 목소리가 떨려.
아, 왜 울라 그래? 이 언니 진짜.
아, 몰라. 너 왜 그런 말을 해?
<laughs> 나 왜 혼나?
야, 미스트롯도 나를 못 울렸어. 길건 언니만 날 울렸지.
말도 못한다, 지금 말도 못한다.
아, 이제, 아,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.
<laughs>
아.
아이, 언니 더 달아지고 있어요. 이제 큰일 났어요. <laughs> 에이.
저때스네! <laughs> 그리고 나는 오늘 되게 좋은 게 진짜 이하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 느낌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.
오, 맞아.
거기선 잘 안 나오니까 막 와!
<laughs> 이런 거 안 나오지.
이런 거 잘 안 나오니까.
안 나오지.
예능캐인데 진짜.
진짜 저 완전 예능캐죠.
어휴.
와, 나 역대급으로 많이 먹어요, 언니.
아, 진짜? 어? 매니저님이 인정하죠.
처음 봤을걸?
아, 진짜요?
지금
아니, 사실 물 따라 먹어도 돼.
오늘 술이 잘 들어가는 거야.
지금 많이 취한 것 같아서 집에 가도 될까요?
<laughs> 아니, 안 취했어. 나 안 취했어.
조졌다. 아, 진짜 예능캐다.
내 주변 사람들은 내가 원래 이런 애라는 걸 다 알아요. 우리 현역부도 알아.
그러니까.
언니, 현역부의 A의 리더는 누구였을까?
저거
우리 아싸로비아 팀.
성악하시는
뭐래? 이건 취했는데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해부의 리더가 누구였지?
아, 저예요.
조그만한 게 다 했네.
내가 혼자 다 해먹었는데 아무도 몰라.
아니, 나는 진짜 크잖아.
<laughs> 아, 언니 리더였어?
내가 리더인지도 모르거든. 나 리더였어.
뭐야, 우리 리더야.
몰랐지?
몰랐어요.
<laughs> 지도 몰랐으면서 나도 몰랐지만 너 몰랐죠?
<laughs> 몰랐어.
고마.
그랬구나.
그래.
<laughs> 잠시만요.
사과해. 미안합니다. 너 주걱 챙겼어?
진짜 할 수 있어. 아, 갖고 왔지. 근데 내가 언니 주걱을 여기서도 저기서도 치잖아요.
어.
내가 술 먹고 친 적은 없어.
아, 그래. 얘 최초 공개!
<laughs> 최초 공개야.
최초 공개!
<laughs>
감사합니다. 우와! 잠깐만! 이거 누가 따줬어요?
이거 팬분이.
이거 양송희 트롯다방이랑 너무 잘 맞아. 음성 완전 좋아. 나도 가까이서 실물 영접 처음이야.
잠시만요, 뭐라고요?
이거 실물 영접. 실물 영접.
야스.
응. 너도 이거 처음이잖아.
나도 이거 처음 봤어. 잠시만요. <laughs>
<laughs>
보이죠 언니? 비슷하지? 여기만 보면.
그리고 우리 집 국자랑 저 비슷해.
좀 비슷해.
짜란. 진짜 리얼 국자예요, 그냥.
똑같이 생겼어 언니.
리얼 국자예요, 그냥.
뭐 다를 게 없어. 아, 소리 진짜 좋지 않아요? 잘하네, 잘하네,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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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뚝딱뚝딱뚝딱 찌찌까지 가져 나 이렇게 뚝딱뚝딱뚝딱뚝딱.
<laughs> 언니만 할 수 있어.
아 그래?
언니만 할 수 있어.
아 그래?
나는 여기 밑으로는 안 가.
아 그래?
<laughs> 언니야.
아이고.
오! 오! 하! 오! 음주 주걱은 또 처음이야. 자, 해봐요, 언니 해봐요.
이렇게 일단 이렇게 잡았거든요.
응. 그렇지, 그렇지. 뚝딱딱. 아니야. 뭐가 많이 커. 뭐가 많이 웅장해요. <laughs> 몸을 잘 쓰는 언니다.
이 최초 공개 음주 국자 난타.
언니 죽어.
죽어 아니 죽어
<laughs> 이러면 진짜 죽어. <laughs> 어머, 이거 잔다, 야. 일어났어요, 요요요. 로티나, 로티나, 일어나거라.
잘한다, 맛있다, 야.
맛있지? 잘하지? 선생님이 나한테 잘한다 그랬어, 언니.
잘한다. 야, 이걸 어떻게 4시간 만에 나 마스터를 했어?
어떻게 하는지 알아? 처음에 배울 때는 나처럼 막 이렇게 오두방정 안 떨고 진짜 그냥 이게 다야, 언니. 이게 단데 내가 할 때는 하! 하! 이렇게 하는 거야.
예? 잠시만요.
<laughs> 근데 노래랑 하는 게 어려워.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.
아니, 존나 리스펙. 박수!
하! 우리 한국 정서의 얼. 이게 밥 먹다가도 어르신들 그냥 되듯이 이게 한국이고 이게 흥이고 이게 트로트야.
그냥. 막 그런 걸 네가 펼쳐줬으면 좋겠다.
그거를 내가 보여주려고 어쨌든 이 주걱이 나랑 어쨌든 한 몸이 된 거야. 내가 이거 없이 노래 못해? 쟤 저거 없이 못해? 아니요. 원래 노래하는 사람이에요. 단지 나한테 이 무기가 더 있을 뿐이에요. 이걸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했고.
나 기억나는 거 있어.
<clears throat> 뭐.
주걱을 안 썼으면은 더 좋았을 뻔했다고 그 평을 난 기억해.
<gasps> 맞아. 맞아. 그래서 나는 그때 솔직히 너무 울컥했거든? 너무너무 감사했어. 지금도 진짜 소름 끼치고 울것 같아, 사실은. 그 나의 열정과 내 모든 지나왔던 과정들을 인정해주시고 너 너무 고생했다라고 나를 안아주는 듯한 그런 한마디였어. 왜냐면 내가 미스트롯 3를 드디어 나가게 됐는데 언니 나는 1, 2 다 떨어졌어.
아니, 지원을 했구나.
난 당연히 하지. 계속 현역이었고 계속 무명이었잖아.
아, 재밌다.
응.
TV 이름이 뭐야?
이하린 TV.
아, 이하린 TV. 저택 부활. 예.
<laughs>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미스트롯 3 나처럼 뽑아먹는 사람 없을걸? <laughs> 솔직히 말해. 야 2라운드까지밖에 안 올라갔는데.
언니 기억은 무조건 나. 언니 모르는 사람 없어요.
아 그래? 그래?
백이야.
근데 내가 거기서 양송이가 얼마나 되게 꼴값을 떨었으면 왜 나 되게 나댔어. 막 여기도 가고 저기도 자고.
어떻게 했길래? 여신부 속에서 언니가 제일 친화력이 있었어.
아니 미스트롯 안에서 제일 친화력이 있었을걸?
<laughs> 그랬어? <laughs> 왜냐면 보통 각자 대기실 안에서 어디 나가지를 못했어.
<laughs>
근데 언니가 <laughs> 형부 방을 딱 열고 안녕하세요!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리액션을 해주고 싶었는데 이런 분위기였을 거야, 마치. 그래서 조금 한 발 늦게 안녕하세요!
맞아 맞아.
근데
한 3초 쉬었어. 하나 둘.
안녕하세요! <laughs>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.
<laughs> 맞아 맞아.
그래서 우리한테 그렇게 적극적으로 들이댄 사람은 언니밖에 없었어.
어 진짜로?
응.
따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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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. <laughs> 입으로 다 하고 있네. 아 감사합니다.
나 취해 보여?
아니 그게 아니고 내일을 위해서.
<laughs> 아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샴키원. 아 연출님 저 뭐지? 닭가슴살 하나만 꺼내주세요.
오! 진짜로?
네. 아, 이게 이 겉표지는 지금 없는 상태고 우리 공법만.
응. 근데 이렇게 멀리서만 봐도 뭐라 그럴까 촉촉해 보여.
어?
맞아?
저 방울부채 어디 갔어?
<laughs>
너 이런 색깔이 좋지?
완전 나야. 진짜로?
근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알아? 웬만한 닭가슴살은 냉동에서 해동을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야 되잖아.
그렇죠.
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먹어도 돼.
이거 진짜 좀 차갑거든요?
뭐야?
근데 촉촉해 보여서 내가 지금 놀랬어요.
<laughs> 회 먹어?
<laughs> 회 먹어요.
그러면은 이거를 한 덩이를 이렇게 들고서 먹어봐 줄 수 있어?
한 덩이를 이렇게?
응. 근데 이거는 안 나가도 되니까 나는 솔직한 그거를 리뷰를 들어야 돼.
언니 근데 치킨 먹을 때 어디 부위 드세요?
너 닭다리
난 닭가슴살파야. 그러면은 나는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말이지.
조졌네.
근데 이거 꽤 큰 거 아니에요?
100g 넘어요.
아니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네?
아이.
닭가슴살에 그 뻑뻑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아니 왜 없지?
왜냐면 같은 거였으면 나는 이거 안 냈어.
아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왜 회를 얘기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.
그 참치 두꺼운 그 회.
아 너무 맛있는데? 내가 일부러 결대로 안 먹어봤거든요? 원래 보통은 이렇게 찢어서 먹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내가 지금 결 반대 방향으로 <laughs> 진짜 결 반대 방향으로 먹었거든요?
그렇지, 그렇지.
그냥 싹 스며들었어. 입안에 싹 들어왔어 지금. <laughs> 하지마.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.
진짜로? 어떻게 먹어?
닭가슴살 같지가 않아. 이거 닭다리살이에요. 언니 뻥치는 수준이에요. 진짜 거짓말 아니야? 진짜 이거 주작 아니고. 언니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잘 되겠다. 이런 닭가슴살 나는 본 적이 없어요.
그지?
응.
그것 때문에.
One pick이야 one 내 one pick이야.
이야 one pick. 내 one pick이야.
내 마음속 저장 찜 찜 찜해버렸어.
잘해. 아, 너 왜 다 잘해? 재수없어. 야, 아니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너무 맛있다. 아니 근데 이게 내 거, 이거 내 거.
응, 그래, 네 거.
내 거 할게.
어.
응. 언니 이거 얼마예요? 나 좀 사야겠다. 나 살 빼야 되거든요.
아, 네가 근데 뺄살이 어딨냐?
언니 나 지금 쪘어요.
아니, 매니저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예.
<laughs> 들었죠?
예.
나 이거 먹으면 괜찮잖아. 그러니까. 응, 좋대 좋대.
예.
아니, 너무 맛있다. <laughs> 이거 너무 맛있다.
이거 닭가슴살 99.9%. 예.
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.
예. <laughs>
솔직히 <laughs> 이거만 보여주고 닭가슴살이랑 같이 놓잖아? 이거 100% 다리살이라고 얘기할걸요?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찢긴다고.
그렇지.
그 뻑뻑살 러버로서는 좀 아쉽단 말이야 이게.
아, 그거 있어.
말도 안 되는 부드러움이야.
뻑뻑살로 만들고 싶잖아.
응.
그럼 이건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. 전자레인지에 계속 3분 정도 돌리잖아. 그러면 얘네들이 더 요리가 되면서, 그렇지.
딱 응축되는구나. 근데 나는 먹다 보니까 닭가슴살 좋아하는 사람의 그 특유의 결 살아있는 느낌은 또 있어.
그러지.
이게 식감이 있다고.
아, 나
<laughs> 내가 <laughs> 익히고 싶지가 않아요.
얘 빠순이 할 거야, 진짜.
<laughs>
다들 그 말이야. 이거를 맛본 사람들은
다른 닭가슴살 그냥 뺨땅 때리는 거야. 네가 무슨 닭가슴살이야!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렇지.
어! 아니 근데 여기 노래하고 그런 프로그램 아니야?
아, 맞다.
나 오늘 노래할 수 있어?
아, 음주 가무를 위해서 이제 가무 가야 되는데, 와,
오늘 음주 가 뭐야 이거 설밖에 없어.
나 시간 가는 줄 몰라가지고. 그래서 언니가 지금 바쁜 게 4월 3일에 언니 음반이 출시가 돼요.
응. 미쳤다! 그걸 왜 이제 얘기해! 미친 거 아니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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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송희 양송희! 음반 나와 양송희! 신규 앨범 양송희! 트로트 가자! 어?
아,
<laughs> 와 언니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이다.
고르.
진짜.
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처음 했었던 게 라틴이었잖아.
응, 응. 어.
근데 두 번째도 라틴이었단 말이야, 팀전이.
사랑은 차가운 유혹.
<laughs>
우후!
근데 요번에도 라틴.
오케이, 한번 보여줘.
아, <laughs>
오케이, 나 일어났어. 오케이, 사장님.
이런 거래요!
아, 사장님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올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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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아, 나 큰일 났네, 진짜.
오늘 이하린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좀.
양송희님께서 곧 신곡이 나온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예.
<laughs> 나 진짜 방구석 직관 1열이에요.
예.
언니 신곡. 이거 공개한 적 있어요?
감독님 처음 들어.
아, 진짜?
내 음반이 나온다고.
오늘 나한테 다 처음.
다 처음이야. 나 너한테
<laughs> 그게 뭐야? 아?
첫 여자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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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근데 너 아에서 알아들었다.
모르는데요?
다 큰 년.
나 몰라요.
그래?
아싸루비아밖에.
가는 내 하루.
언니 노래 너무 좋다.
괜찮은 것 같아? 아니, 춤을 잘 춰. 아, 얘 가수 안 시키고 뭐해요? 아, 이거까지 해줘. 와우. 이거 봐.
<laughs> 언니 돈 없어요. 언니 돈 없어요. <laughs>
그래도 우리 공약이 있단 말이야, 나름의. 내가 10만이 되면 이 나왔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초대를 하는 거에 그 공약이 있단 말이야.
안 돼도 나올 건데?
아니.
<laughs> 좀 높게 잡아봐.
가! <laughs>
<laughs> 어렵게 해봐. 나를 어렵게 대해줘.
아령 한 5kg짜리로 들고는 나와야지, 그래도.
오케이. 내가 언니 10만 되면 5kg짜리 아령 들고 노래 완벽하게 할게.
양송이. 아, 1절부터 2절까지?
콜.
아, 힘들 건데. <laughs> 아, 내가 진짜 말할게. 너 진짜 힘들 거야.
<laughs> 오케이.
너,
10만 가자. 그 정도로 응원할게.
와, 이 공약이에요.
공약입니다, 여러분. 그럼 내가 <laughs> 내 거 10만 되면?
나 1절부터 2절까지 나 발가락 빼고는 내가 다 할 수 있어.
<laughs> <laughs> 오케이, 딜. 10만 갈 수 있잖아.
아, 아이고.
<laughs> 자신 있어?
아유, 하루하루 그 느는 재미에 내가 요즘에 너무 소중해.
한 분 한 분 있잖아. 너무 소중해.
그 낙에 살아.
그럼 언니, 나는 언니가 이렇게 계속 이쪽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도 솔직히 놀라웠고.
그러니까 다들 내가 인스타로 봤을 때는 운동만 하고 있는 줄 안단 말이야. 근데 다들 이제 트롯 다방이란 걸 열었어. 거기에 아마 의아해했을 거고. 그리고 요번에 올라갈 때 두 번째 의아해했지. 얘가 트롯 앨범을 내?
근데 언니 너무 잘하고 있어. 난 너무너무 응원해주고 싶고, 어쨌든 언니가 우리가 힘든 길을 걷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말이 물 들어올 때 노저어지 솔직히 변화는 크게 없거든.
맞아.
없지만 우리가 그래도 그 큰 기회를 잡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이 과정을 사람들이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과 또 내가 이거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노력으로 인해서 언니라는 사람이 그냥 뭐 운동하는 여자애 노래하는 여자가 아니라 그냥 가수로서 언니가 인정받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해. 나는 그 길을 응원할 거고, 언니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고 그냥 좋아하는 거 하면서 우리는 사랑받으면서 또 평가받으면서 그렇게 계속 오래오래 함께 하자. 나는 그랬으면 좋겠어. 길게 가자. 가늘고 <laughs> 길게 가자.
아니야, 이제 두껍게 가자. 좀 두꺼워질 필요 있어.
그래 언니. 말은 그렇게 하지만 오래오래 함께 하자 진짜. 응. 나도 도울 수 있으면 진짜 끝까지 도와줄게. 진심이야. 진심이에요.
나도 그렇게.
응. 울지 마. 울지 마.
난 안 울어.
응. 안 울어. 응.
너 울어, 왜?
나 안 울어. 나 안 울어. 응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진짜 오늘 진짜 많이 느낀다. 와, 진짜 많이, 많이 받는다는 느낌을 받아.
진짜 다행이다 언니야. 다행이다.
좀 고맙기도 하고.
그 언니가 나한테 먼저 손 내밀어준 것도 나 너무 감사해. 진짜 그게 쉽지 않거든. 쉽지 않았을 거야 언니도. 고민 몇 번 하고 내가 말 거는 게 실례가 아닐까, 나를 그렇게 안 친하게 생각하면 아닐까라고 매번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람들을
작정했어. 아, 아니, 얘 그 스킬이야, 이거.
뭔 스킬이 없어 언니.
잠깐만, 아니, 그 뭐야, 이거, 그 뭐야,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, 막 사람을, 아, 막, 미쳤어. 와.
그러니까 그런 게 느껴졌어요 언니. 어쨌든 언니 신곡 대박 나자. 화이팅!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.
티키타카.
근데 그게 라이브가 진짜 힘든 곡이야 언니. 숨 쉴 틈이 없어.
아, 그래?
응. 이거 나 거울인 줄 알고 있잖아.